도희 형이 왜 나와 또 갑자기 너는. 아, 이상한 애들 많네 오늘. 가자. 초반 저프테 형들 저 메카닉 할게요. 메카 하자. 테란은 좀 낫겠지? 지금 저그 2연패네요. 빨리 <laughs> 연패 고리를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9시형 47승 54패, 1시형 3승 18패. 상대는 50% 다 넘네. 3시 2배럭. 테란? 저그? 야, 우리 팀 저그한테 바로 포트 지어준다고? 아, 나한테나 지어주지. 토스형 정찰 좀요. 우리 저그 키우기 프로젝트인가 본데? 나는 혼자 막아야겠다. 외롭다. 자, 이 overlord 안 도망가나요? 저 over를 잡아줘야 되나? 자, 푸테 상대 저 푸테예요. 3개포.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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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포취소, 포취소. 난 포취소 해야겠다.
준비 완료.
4팩 가야지. 자, 4팩 벌쳐.
전투 준비 완료.
이런 조심.
자, 저도 조심. 언제나 저한테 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올 수 있죠. 조심. 많이 자르죠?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와, 씨, 많이 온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벙커 깨줘도 돼. 벙커 깨줘도 돼. 깨자. 벙커 필요 없다. 이제 깨자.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됐고. 오! Command 올리고, 서플 올리고, 불난 거 치료하고, 스콜 하나 깨고, 토스 입고 막아주고. 자, 3시 갑시다. Zealot. 3시 가자. 3고. 가자. 내 차례. 잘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가자. 응, 7시 나오다 다 죽어. 응? 꼬라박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다. 왜 함부로 꼬라박해요? 왜 꼬라박했어? 자, 이렇게 왔다가 막혀버리면 바로 역러시 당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면서 공격 가셔야 돼요. 자, 7시 정도 벌처에 지금 다 죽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인은 다 죽었고, 1시형 뮤탈인가? 러커네?
숑숑숑숑숑숑 spider mine spider mine 슝.
부속 건물 완성.
일로 오세요.
연구 완료.
자, 이제 다크 드랍 올 수도 있는데 이제 일단 overlord가 있죠. overlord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마인 남는 거 이렇게 6시나 12시에 시야해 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 탱크는 이제 뭐 바로 옆탱 들어가도 좋지요? 옆탱 들어가지고 배려 여기 시야하고 6시 마인 시야해놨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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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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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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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 잠깐만, 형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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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zealot 때문에 탱크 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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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왜 이렇게? 야, 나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나 살아야 되는데, 무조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해만, 해만! 해만 해줘, 형들. 나 이거 살아야 돼. 나만 살리면 이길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다 뚝배기 살렸어. 막으면 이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죽을 뻔했네, 씨.
명령을 내리시죠.
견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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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대비 해야 돼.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12시 살았고. 한시형 히드라 12시로.
부속 건물 완성.
12시부터 없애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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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점사. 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시형 히드라 나오세요. help 안 와도 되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12시 가세요. 12시. 12시가. 자, 포기만. 여기, 여기, 여기 히드라 전부. 한시형도 보나마나 견당할 거야. 저거 둘이 잡아. 드랍이다. 드랍이다. 구드랍. 구드랍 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9시! 나는 못 가요. 난 이거 가다가 먹히면 안 돼. 난 막아야 돼요. 나 빨리 살아나야 돼. 새로 못 가.
목표 설정.
구해, 히드라, 히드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 이거 히드라로 살려줘야 되는데? 저는 지금 이거 애매해. 병력이 별로 없어서 일견, 일견, 일견. 괜히 나갔다가 다 죽어요, 저. 아, 오리다. 한시 오리야. 그냥 이사 가자. 스캔 좀. 아, 토스 병력 많아. 이거 나갈 수가 없어. 이거 나가다 먹히면 끝나서 게임. 병력 모으는 게 나아요, 지금은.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수신 완료. 골리앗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아, 상대 둘이 잘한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와, 온다 온다 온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골리앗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갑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완료.
하이브 올라갔니? 올라가는 중. 가드는 좀 늦어. 그래도 방금 거 막은 거 좀 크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피해 없이 막았어. 그래도 한방.
SCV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위치는 탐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주십시오. 예, 대장님. 반갑습니다.
이거 내가 견이라도 해야 돼. 11시라도 견해야 돼 이거. 어떻게든 견 넣어야 돼. 11시라도.
사령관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제발 이거 견 넣어야 돼. 견 넣어야 돼. 제발. 제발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무조건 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들어갔나? 몇 킬이야? 또 꽤 들어갔어. 꽤 들어갔어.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히드라랑 같이 센 잡는 판단이 좋을 것 같아. 발키리도 있으니까. 발키리로 본진 수비하고, 자, 패스 포함해서 히드라 저랑 같이 쌤. 나랑 같이 가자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뮤탈 모으고 있고 7시 뮤탈 나 벌써 오고 있네.
작전 준비 완료.
뚝배기 깔아오겠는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합니다. 목표 위치는
6 제거 6.
건물 완성.
목표 설정. 기꺼이 전진 앞으로.
6 제거 6. 6.
발키리 준비 완료.
아씨, 가디언이야?
완성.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부속 건물 완성.
좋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좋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오케이. 70.
기꺼이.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근데 여기 초보방이던데? 나 분명히 방 잘못 들어왔는데 이번 판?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초보방 맞냐 여기?
화면 잡혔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방 잘못 들어왔는데 홈팀이 전적이 좋아서 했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와, 진짜 초보들은 못 이기겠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부속 건물 완성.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여기 초보방 맞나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보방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실력들이 특히 11시 7시는 절대 초보가 아니죠?
준비 완료.
중수 이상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한시원 누가 봐도 초보고,
여부가 있겠습니까?
근데 한시원 마저도 심시티는 할 줄 아네.
기꺼이 돕겠습니다.
참 찐 초보는 아니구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와, 디파일러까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에너지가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Defiler 다 잘랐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자, 우리 이렇게 정신 없을 때 들어가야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사령관님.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하지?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준비 완료. 좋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오케이, 좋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반갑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을 주십시오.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좋습니다.
와, 둘이 씨 뭐야 얘네.
여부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방제 확인. 와, 초보아재들 다 스타 적게 만들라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둘이서 이렇게 하면 씨 어떻게 이겨.
수신 중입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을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반갑습니다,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훌륭하군요. 반갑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좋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와, 3시간 살았다.
목표 설정.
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
야, 이겼다. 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야.
전진 앞.
와, 수준 왜 이렇게 높아? 오. <laughs>